그럼 난 또 청소해야 돼?
응, 빨리 청소나 해.
어, 빨리 청소해.
왜 이렇게 쉬고 있니?
아유, 좀 들어봐, 발 좀 들어봐.
락스를 청소할 때만 쓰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직업이 뭐야?
스타일리스트지.
그렇죠. 제 옷방으로.
어우, 그 을씨년스러운 데 들어가야 되는 거야? <laughs> 와.
나 진짜 얼마 전에 엄마가 내가 진짜 아끼는 흰 바지를 회색으로 만들었지 뭐야.
응. 응. 어떡해? 어머. 와, 내가 그렇게 빠는데. 난 한꺼번에 그냥 막 때려 넣어.
티도 이렇게 흰색은 흰색끼리만.
나는 엉망진창이었네, 그동안. 흰 옷이랑 그냥 무조건 다 때려 넣고 막 돌리기만 했는데. 아니, 근데 우리 깍쟁이 왕자님은 겨드랑이에 땀이 누가 보면 자유로 귀신처럼 <laughs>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.
음.
군형이 두 개가, 군형이 두 개지요.
흰 옷을 빨 때는요, 세탁할 때 아예 세탁 세제칸에다가 락스를, 아니면 빨고 섬유유연제에다가 그냥 락스만.
응.
근데 이제 찝찝하신 분들은 세탁 세제에는 세제를 넣고 이제 섬유유연제에다가 락스를 넣으시면 좋죠. 근데 섬유유연제랑 섞으시면 안 돼요. 락스는 알칼리성이기 때문에요.
예.
산성과 섞이면 안 돼요. 몸에 해로운 어떤 가스들이 나오고 막 그래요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
그 다음에 케어 라벨을 보면은 삼각형 보여요? 삼각형.
뭐야요?
요게 X라고 돼 있으면은 락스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.
아.
흰 옷이지만 이 색깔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. 그리고 오히려 흰 옷 중에도 더 하얗게 보이려고 흰색을 염색한 것도 있을 수 있어서 케어 라벨을 꼭 체크를 해야 돼요.
아. 아. 응.
영미 너 입고 있는 흰 면.
이것도 라벨 있을 거 아니야? 어떻게 지금 벗어, 벗어.
아니, 아니에요.
<laughs> 어?
어, 없어, 없어.
아, 거기 아닌데.
<laughs>
아, 아, 거긴 라벨이 아닌데.
아, 그리고 세탁기 돌리기는 아직은 흰 빨래가 많이 안 모였고, 그럴 때는 세면대에 그냥 물 받아놓고 락스 한 뚜껑만, 어, 그 다음에 그 흰 옷을 한 오 분 십 분 담가놔.
어. 그치, 그치. 어, 어, 어. 응. 응. 그렇게 딱 넣어서.
그 다음에 헹구기만 하면 돼.
음. 그것도 모르고. <laughs> 근데 이렇게 이거 케어 라벨 없는 거는 어떻게?
응. 그러니까 국소 부위, 티 안 나는 부분, 거기에 락스를 조금 묻혀봐.
어, 어, 어.
색깔이 안 변하고 하얗다.
아, 테스트를 먼저 해봐야 되는구나.
음.
이제 빨래는 완벽히 마스터한 것 같아.
아니죠. 아까 나한테 물어봤던 게 있잖아요.
응.
그다음.
아, 드디어 들을 수 있는 거야? 아니, 아까부터 계속 네 하고 싶은 얘기만 하길래 나는.
네. <laughs> 근데 보통 우리가 옷을 입으면 여기에 뭐 몸에 때나 기름, 그게 락스랑 먼저 반응을 하면 거기가 누렇게 되는 거야.
아, 그러면은 강서방 겨드랑이 <laughs> 때가 좀 많이 껴있었나 보다. 귀여워. 아우!
방송한 겨드랑이 대가 아니라.
<laughs> 그동안 저기 시청자들이 권혁수 씨 왜 이렇게 티비 안 나오냐고 어디 감금돼 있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.
네네. 아니, 저는 계속 청소 중이에요. 수경이가 계속 일을 시켜요.
도망가. 이거 한 번만 해봐봐.
쓱싹 짠 깨끗. <laughs> 됐어, 어서 도망가. <laughs> 자, 우리 강서방 본연의 때 아니면 기름과 어, 닿았을 때, 맞닿았을 때.
음. 그죠? 그, 어, 그거를, 음. 그래서 먼저 세탁을 깨끗하게 하고 락스를 이제 한번 딱 씻어내야 되고, 락스로 물,
잠깐만, 그러면은 빨래 하기 전에 나 담가 놓긴 하는데 안 됩니까?
아, 그거보다는 먼저 세탁을 깨끗하게 하고서 그 다음에 락스에 헹구거나 담그는 게 좋아요.
음.
이게, 이게 물이 수도관 타고 오다 보면은 그 물에서 수도관에서 나온 그 금속들이 물에 섞일 수가 있잖아. 그 락스가 그, 그 물 안에 있는 금속이랑 먼저 반응해서 그럴 때는 짠!
아. 응.
여기 이 제품이 있어요.
아, 이거!
네, 착한 사람 넣으면 보여요.
<laughs>
보이시죠? <laughs> 보이시죠?
와, 이렇게 어마어마한 크기였다고?
요거. 네.
오, 열.
요거는 유한락스 홈페이지에 있으니까.
뭐 하는지 모르고 막았는데 재밌긴 하다.
이거 뭐야?
요거 뭐냐면 tie-dye.
어, 요, 요즘 요런 스타일, 아, 이런 티를 찾고 있었지.
야, 만들어. 이거 집에 왜 안 입는 색깔 티들 있지? 그런 거를 락스물에 그냥 담가놔요.
나는 블랙을 안 입어. 이름이 워낙 많아가지고.
<laughs> 이거 이거 이제 한번 입고 와봐봐. 이거.
어.
너
아니 사이즈가 S인데 이게 들어가갔어요?
너 살 빠졌잖아.
어떻게든 입어. 그래야 이 집에서 탈출할 수 있으니까.
<laughs> 민망스럽네 정말.
아, 야, 지금까지 너 본 중에 가장 낫다. <laughs> 혁수야, 너 온 김에 어, 빨리 청소나
그럼 난 또 청소해야 돼?
어, 빨리 청소해.
해. 왜 이렇게 쉬고 있니?
아유,
이렇게 우리 안영미의 <laughs> 락스는 사용법과 정량만 맞추면 돼요.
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.
네.
그리고 락스에서 나는 냄새는 뭐다?
<laughs> 세균이 죽는 냄새입니다.
네, 그리고 락스로 청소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게 뭐죠?
환기! 환기!
예비주부, 초보주부 잘할 수 있다요?
네, 잘할 수 있습니다.
깍쟁!
제발 보내주세요.
<laughs>
저 집에 가고 싶어.
발 좀 들어봐, 발 좀 들어봐.
<laughs>
Somewhere unseen.